안녕하세요. 토토유레카 토레카입니다. 2주간의 스포츠 이슈들을 정리하는 시간 토레카 매거진입니다. 프리미어12 국가대표 야구팀이 일본 도쿄돔에서 슈퍼라운드를 치르고 있습니다. 디펜딩 챔피언의 자존심을 세우겠다며 출사표를 던진 김경문호는 탄탄한 투수진을 앞세워 조별 경기 전승으로 슈퍼라운드에 진출하였습니다. 사실 이번 대표팀은 역대 대표팀에 비해 약체로 평가되었는데요. 하지만 조별 경기에서 양현종, 김광현의 원투펀치가 위력적인 피칭을 보여주었고 중간 계투진에서는 국내에서 각 팀 선발 에이스로 나서고 있는 차우찬, 이영하가 호투하였습니다. 그리고 조상우, 하재훈, 고우석이 마무리 1, 2, 3호로 나서며 대표팀의 뒷문을 단단하게 잠궈주었죠. 투수에 비해 타선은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번 대회에서 김하성과 이정후가 눈에 띄게 선전하며 대표팀의 승리를 이끌고 있으나 4번 타자 박병호가 침묵하며 찬스에서 답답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11일 미국과의 슈퍼라운드 첫 경기가 펼쳐졌는데요. 한국은 5대1로 승리하였습니다. 미국은 조별 경기에서 최다 홈런을 때린 팀이었습니다. 마치 창과 방패의 대결이었네요. 경기에 양현종이 선발로 나와 1실점하였지만 안정적인 피칭을 보여주었고 이후 나온 투수들도 나머지 이닝을 잘 걸어 잠그며 승리하였습니다. 하지만 12일 벌어진 대만과의 경기에서는 7대0 대패를 하였습니다. 전혀 예상치 못했던 패배인데요. 선발로 나선 김광현은 3과 3분의 1이닝 동안 8안타 3실점으로 부진하며 조기 강판하였습니다. 또 매경기 최소 3점 이상 뽑아내던 타선은 침묵하였습니다. 이번 대회는 2015년 초대 대회와는 달리 올림픽 출전권이 걸려있어서 더 중요성이 큰데요. 아메리카 대륙 국가와 아시아, 오세아니아 대륙 국가의 올림픽 티켓이 각각 한 장씩 걸려 있습니다. 올림픽 개최국인 일본을 제외하고 현재 멕시코는 3승으로 도쿄올림픽 출전 티켓이 매우 유력해졌고 한국은 조별 경기에서 호주를 이겨 현재 2승 1패, 대만은 한국을 이기며 1승 2패가 되었습니다. 호주는 3패를 기록하여 올림픽 티켓에서 멀어진 상황입니다. 한국은 앞으로 멕시코, 일본과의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프리미어 12가 일본에서 주최하는 대회이기 때문일까요? 미국과의 슈퍼라운드에서도 석연치 않은 판정들이 있었고 대회 스케줄도 일본에서의 흥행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올림픽 티켓을 위해서는 남은 멕시코와 일본전을 모두 이기는 게 제일 안정적인데요. 두 팀을 모두 이겨 결승에 진출하여 다시 한번 일본 도쿄돔 마운드에 태극기를 꽂는 모습을 기대해봅니다. 국내 프로야구에서는 한창 FA 시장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프리미어 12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일까요? FA 시장 개장이 일주일이나 지났지만 아직 조용합니다. 초대박 계약은 없을 거라 예상하지만 팀의 프랜차이즈 선수들이나 고참 선수들이 FA 시장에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키움 히어로즈는 감독 교체로 말이 많습니다. 이번 시즌 한국 시리즈까지 팀을 이끌었던 장정석 감독에게 재계약 불가 통보를 하고 손혁을 새로운 사령탑에 앉혔는데요. 여기에 허민 의장의 입김이 들어갔다는 얘기가 나와 이슈가 되었습니다. 허민 회장은 한국 시리즈 직후 장정석 감독에게 손혁을 수석코치로 임명할 것을 요구했는데 거절당하여 장정석 감독과 재계약을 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지난달 29일 키움의 박준상 전 대표이사가 사임했고 하송 전 부사장이 신임 대표이사를 맡았는데요. 하송 대표이사는 사외이사 겸 이사회 의장인 허민의 최측근 인사로 알려져 더욱 의혹을 사고 있습니다. 키움 구단에서는 장정석 전 감독이 옥중에 있는 이장석 전 대표와 접촉을 하였기 때문에 재계약을 하지 않았다는 입장을 내비쳤는데요. 히어로즈 사태의 결말은 어떻게 될까요? KBL에서는 대형 트레이드가 있었습니다. 바로 울산 현대모비스와 전주 KCC의 2대4 트레이드였습니다. 모비스는 이대성과 라건아를 내주고 윌리엄스와 박지훈, 김국찬, 김세창을 받았습니다. 농구계가 깜짝 놀랄만한 트레이드였습니다. 지난 시즌 우승 주축 멤버였고 MVP를 받았던 선수들을 내보냈기 때문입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모비스가 벌써부터 올 시즌을 포기한 것이 아니냐는 말들이 나왔는데요. 유재학 현대모비스 감독은 현재보다 미래를 위한 선택이라며 팀의 젊은 피 수혈을 위한 과감한 선택을 했다고 했습니다. 귀화 선수임에도 외국인 선수 쿼터제를 지켜야 하는 라건아와 내년이면 FA 자격을 받는 이대성을 두고 이번 트레이드가 마지막 적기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이로써 KCC는 단번에 우승 후보로 급부상했습니다. 지난 시즌 정규 경기 MVP인 이정현의 외국인 선수 MVP와 플레이오프 MVP까지 품게 된 KCC는 전창진 감독과 깊은 인연이 있는 찰스 로드까지 영입하며 우승을 향한 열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KCC는 현재 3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이 트레이드 이후 순위 판도가 뒤바뀔 것 같습니다. 여자농구 신생팀의 BNK썸은 언제 첫 우승을 신고할 수 있을까요? BNK썸은 개막 5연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선수인 다미리스 단타스가 리그 평균 득점 1위를 달리고 있지만 국내 선수만 출전하는 이 쿼터를 잘 풀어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국 여자 농구대표팀 소집으로 인하여 리그가 잠시 휴식기에 돌입하는데요. 부족한 부분을 잘 보강하고 나와 첫 승을 신고하길 바랍니다. 1라운드가 끝나고 2라운드에 돌입한 남자 배구는 부상과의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선발 명단을 정상적으로 꾸릴 수 있는 팀은 전체의 절반도 되지 않는데요. 그중 현대캐피탈이 부상으로 속을 썩고 있습니다. 에이스 문성민이 8일 열린 한국전력과의 경기에서 공을 밟고 넘어지며 부상을 당했는데요. 왼쪽 발목인대가 손상되어 한 달은 경기에 나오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믿었던 외국인 선수 에르난데스까지 발목 부상으로 장기 결장이 불가피해졌습니다. 12일 현대캐피탈은 에르난데스를 방출하는 대신 다우디 오켈로 선수와 입단 계약을 하였습니다. 오켈로는 현 터키리그 세트당 득점 1위를 달리고 있는 선수인데요. 현대캐피탈이 오켈로와 함께 어떤 경기력으로 반등할지 기대됩니다. 부상으로 신음하고 있는 프로배구에서 현재 대한항공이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 기대에 부응하며 외국인 선수 비예나가 맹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가장 먼저 200득점을 넘어서며 불붙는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정지석, 손현종 등 한국 선수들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라운드에서 개막 5연승을 달렸던 OK저축은행은 외국인 선수 레오의 부상으로 인해 2위로 내려앉았습니다. 또 세터 이민규까지 왼쪽 무릎 통증으로 빠지며 어려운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여자부에서는 GS칼텍스가 1라운드 전승으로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GS칼텍스의 공격력은 어마어마한데요. 여자 프로배구 역대 최장신 선수인 러츠가 고공강타를 퍼부으며 득점 3위, 공격 성공률 2위를 기록 중이고 레프트 공격을 맡고 있는 강소휘는 1라운드 공격 성공률과 서브에서 1위를 기록하였습니다. 또 이소영도 42.36%의 공격 성공률을 보여주며 1라운드 공격 성공률 1, 2, 3위에 GS칼텍스 선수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또 공격과 서브에서 1위를 기록하고 있는 강소휘는 1라운드 MVP에 선정되었습니다. GS칼텍스의 어디서든 터지는 공격력이 2라운드에서 불을 뿜을 것 같습니다. 이에 맞서는 2위 흥국생명의 이재영은 2라운드에서는 무조건 GS칼텍스를 잡을 것이라며 칼을 갈고 있습니다. 지난 10월 26일부터 2019 피파 U17 남자 월드컵이 열렸는데요. 김정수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대표팀은 8강에서 멕시코의 덜미를 잡혔습니다. U17 월드컵에서의 8강 진출은 1987년과 2009년 이후 통산 세 번째 타이 기록입니다. 멕시코전에서 이겼다면 U17 월드컵 사상 최고의 성적이 될 수 있었는데요. 전반 14분 최민서가 때린 슈팅이 골대를 맞고 나오는 등 득점이 무산되었고 중앙수비수 홍성욱이 전반 29분 발목을 접질려 교체되며 수비에 구멍이 뚫렸습니다. 후반 20분이 지나며 멕시코는 흐름을 끌어왔고 후반 32분 헤딩골을 내주며 아쉽게 패배하였습니다. 해외 축구에서는 손흥민이 고메즈에게 입힌 부상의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즈베즈다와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와 셰필드와의 리그 경기에서 골을 넣으며 슈퍼소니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은 14일 레바논과의 월드컵 2차 예선과 19일 브라질과의 평가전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 경기들에서도 골폭풍을 이어가길 바랍니다. 11일에 열렸던 EPL 리버풀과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 축구팬들의 관심이 집중되었었습니다. 리그 선두 리버풀은 맨시티를 안필드로 불러들였는데요. 3대1 완승을 거두었습니다. 이 경기에서 맨시티가 이겼다면 두 팀의 격차는 승점 3점 차이로 줄어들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리버풀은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주며 클롭 감독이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천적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이 경기에서 VAR 논란이 있었습니다. 리버풀의 아놀드가 두 번이나 핸드볼 논란이 있었지만 주심은 VAR을 외면하고 그대로 경기를 진행시켰습니다. 이 경기로 리버풀은 리그 선두를 질주하였고 4위 맨시티와의 승점차는 9점 차로 늘어났습니다. 이번 시즌 다시 한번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레스터시티는 아스날을 2대0으로 잡으며 12라운드 현재 리그 2위를 기록 중입니다. 레스터는 현재까지 29골을 넣고 8골만 실점하였습니다. 리그에서 최다 득점 2위, 최소 실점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의 경기력을 보면 후반기에 펼쳐질 맞대결에서도 4위 내 진입 가능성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2주간의 스포츠 이슈들이었습니다. 다음번 토레카 매거진에서는 더 재밌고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틀린 정보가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